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어색하시죠? 이게 맨날 하는 말이 아니고 1년에 한 번 하는데 우리들끼리도 참 어색한데, 자, 주님 오신 이날이 매일마다 여러분 속에서 기쁨이 되고 살아 역동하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생일날 되면 기쁩니다. 여기저기에서 축하한다고 카톡 보내주고, 어떤 분들은 요즘 세상이 좋아서 카톡으로 막 상품 보내주고 선물 보내주고 또 만나서 밥도 사주고, 생일이 되면 축하받기에 바쁘고 그리고 기대도 되고 기쁜 날이에요. 하지만 인생의 실체를 알게 되면 때로는 이 생일을 막연히 축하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느냐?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순간부터 죄와 고통, 고난의 굴레 속에 살아가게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한 사람들이 등장해요. 욥이 그랬고 예레미야가 그랬어요. 욥은 욥기 3장 1절에 이렇게 저주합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기 3장 11절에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욥은 왜 내가 왜 살아서 나왔을까? 차라리 어머니 뱃속에서 그냥 죽어서 나왔으면 좋았겠다. 왜 이렇게 생일을 저주했을까요? 그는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과 인생의 쓴 고난을 한꺼번에 겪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일, 출생을 저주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레미야도 생일을 저주합니다. 예레미야 22장 14절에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똑같아요. 차라리 어머니의 그 뱃속이 나의 무덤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느냐. 지금 예레미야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 주변의 원수들과 대적들로 말미암아 둘러싸여 있어요. 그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여러분, 이 예레미야에게는 큰 고통이었어요.
말씀대로 살아가면 여러분 그 자체로 말미암아 그게 고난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성도인 우리들도 그렇죠. 하나님을 반하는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십시오. 사람들이 칭찬하고 잘한다고 하는 것보다 우리를 비아냥거리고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참 우리가 마음이 고통을 겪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은 인생의 실체를 들여다보면 생일은 마냥 기뻐할 수 없다. 지금도 성탄절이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마치 자기 생일인 것처럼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유흥을 즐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일이야말로 동전의 양면처럼 복과 저주가 함께 임한 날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복이에요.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마만큼 큰 은혜가 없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만큼 복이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의 탄생은요, 그 자체가 이미 스스로 저주를 짊어지는 사건이 뭐냐? 성탄의 일입니다. 자, 어느 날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수태고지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잉태했다. 그때 깜짝 놀랐는데, 놀라지 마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원래 임신하지 못했던 몸 아니냐. 그런데 엘리사벳이 임신해서 벌써 몇 개월이 됐다. 그래가지고요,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가죠. 그때 엘리사벳이 이 마리아를 보고 이렇게 노래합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아멘. 예수님을 잉태하고 이 예수님의 탄생이 마리아에게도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다 여러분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 엘리사벳이 찬송하듯이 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좋은 면에서는 복이고 은혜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유대인의 법대로 할례를 받고자 성전에 올라갔을 때 그 성전에서 여러분 나이 많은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난 지 8일 됐어요. 그러니까 태어난 지 얼마가 안 된 거예요. 곧 태어난 그 시점이에요. 근데 이 시므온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누가복음 2장 34절 35절 우리 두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는 비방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도 이런 적이 있잖아요. 예쁜 딸을 낳았는데 그 갓난아기 딸을 데리고 외출을 나갔는데 누가 딱 보더니 어이구 장군감이네. 그 얼마나 속상해요. 그 앞에서 아, 예 그러지, 딸이에요 라고 말도 못하잖아요. 저 핀이 안 보이나? <laughs> 막 이렇게 들잖아요. 근데 이 시므온은 이 연세 많은 어르신이 노망이 들었나? 이제 갓 태어난 아기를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 아이는 이스라엘 중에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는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에서 비방을 받는 표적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로 말미암아 마리아, 육신의 가족들은 내 마음이 칼로 찌르듯 할 것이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야, 뭘 나타냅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성육신은요, 그 자체로 우리에게는 기쁨이요 은혜요 복이겠지만 실은 예수님의 성육신 속에는 저주를 담당하러 오셨다라는 그것이 동시에 들어있더라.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떠받치는 중요한 두 기둥이 있어요. 이 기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의 성령 잉태와 동정녀 탄생인 성육신 교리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의 교리가 기독교를 떠받치고 있어요. 여러분, 십자가를 믿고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한다? 그 사람 기독교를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게 아니에요. 아, 성육신은 믿겠는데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냐? 못 믿겠다. 그것도 기독교가 아니에요. 바른 성경적인 기독교는요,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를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십자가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정죄와 심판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요한일서 3장 5절에 말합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자막을 좀 띄워주세요. 여러분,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세요. 우리와 다른 거예요. 우리는 죄로 태어났지만 예수님은 성령 잉태 동정녀를 통하여 태어나셨기에 죄가 없어요. 근데 왜 오셨느냐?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여러분, 사람들은 사람들끼리 서로의 죄를 사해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내 죄를 위해서 죽을 뿐이에요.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죽어줄 수는 없어요. 단 조건이 있어요. 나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하여 죽는다? 그럼 그 사람은 죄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을 죄 없는 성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거죠.
구약의 제사의 예법을 통하여 장차 오실 예수님의 희생의 제사를 가르쳐 주십니다. 번제의 제사를 드릴 때 원리는 그 동물은 흠이 없어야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흠없는 제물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정죄, 죄가 있다라는 정죄를 당하셔야 됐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 자체는 뭐냐? 스스로 정죄되시고 저주를 위해서 오신 거예요. 로마서 8장 3절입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그 육신에 정죄하셨다. 죄를 정하셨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억울한 일을 많이 겪습니다. 두 가지의 억울함이 있을 거예요. 하나는 내가 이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것으로 인정 안 해줄 때 억울하겠죠. 그죠? 내가 분명히 이거 했는데 내가 안 했대요. 내가 공로가 되고 내 업적이 될 수 있는데 내가 안 했대요. 근데 진짜 더 억울한 것은 뭘까요? 안 한 것을 했다라고 말할 때. 내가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어요. 여러분, 모르긴 몰라도 사법체계가 잘 갖추어진 어떤 나라들도 과거는 더 심했고요. 자기가 죄를 짓지 않았는데 짐짓 그 현장을 지나가다가 보니까 중국에서는 살인 현장을 신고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범인의 흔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공안이 그 사람을 붙들어다가 고문하고 막 심각하게 취재 이렇게 해서 죄를 뒤집어 씌워서 그 사람이 살인죄를 뒤집어 쓰고 21년을 감옥 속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하면 하지 않았는데 너 했지, 너 죄인이지, 그럼 견딜 수 없어요, 사람은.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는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잖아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이 땅에 오셔서 죄 있다라고 정죄를 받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몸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 다 씌우신 거예요. 근데 그 방법이 오직 사람으로 하나님이 죄 없는 몸으로 오셔야 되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성육신의 방법을 하나님이 택하여 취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기서 정죄라는 것은 뭡니까? 정죄는 곧 죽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 죄 있지 라고 정하면 그건 죽음이에요. 한 번은 예수님께서 간음을 행하다가 잡힌 여인의 심판의 현장에 참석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 재판을 예수님께 맡겼어요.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다들 돌을 준비하고 여차하면 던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간음의 현장에서 잡혔으니까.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이 여인은 죄를 지었다, 정죄의 마음을 가지고 돌을 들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랬더니까 죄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돌을 내려놓고 한 사람 한 사람 다 가고 여인과 예수님만 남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8장 10절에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우리 11절 같이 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정죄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때의 정죄는 뭐예요? 심판이에요. 나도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우리가 심판을 받고 정죄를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 정죄를 예수님이 탄생하심과 함께 예수님을 죄 있다라고 만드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정죄 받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두 번째로 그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으로 태어나셨어요. 성육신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에 우리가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데 굳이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가지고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수, 그런 방법 말고 다른 것은 없었을까요? 직접 그냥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노라라고 사해주면 안 될까요? 하나님 다 가능하신데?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물론 하나님의 마음으로는 그렇게 해주고 싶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과 본성의 공의에 맞지도 않고 사랑에 맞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성육신을 택하신 거예요. 자, 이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은 절대 하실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을 통하여 하셨어요. 뭐냐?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죄가 없어요.
죄가 있어야 죽는데 또한 하나님은 죽으실 수가 없어요. 영원 전능하신 분이 영원 전부터 계시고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죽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죄를 짊어질 수도 없고 죽으실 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신 계획이 뭐냐? 우리에게 독생자 아들을 인간의 몸으로 보내셔가지고 그 아들에게 죄를 짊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으로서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수가 없고 사람으로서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수 없기 때문에 참 하나님과 참 사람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으로서 이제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으로서는 죽음을 이기실 수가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입니다. 성육신은 하나님의 지혜의 총체예요. 십자가와 함께 우리는 십자가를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부르는데, 십자가만이 아니라 성육신 자체가 하나님의 지혜의 총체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요, 성육신과 십자가를 함께 믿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는 우리에게 뭘 나타내 주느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에스겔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환상 중에 마른 뼈가 가득한 죽음의 골짜기로 들어갔어요. 마른 뼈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말합니다. 에스겔아, 이 마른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그때 에스겔이 대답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냥 뭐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죠. 이게 아니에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는 뜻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마른 뼈가 살겠느냐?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대언해서 대언을 통하여 그 뼈가 군대가 되게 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예요. 신약에 넘어옵니다. 제자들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의 부름에 부자기 때문에 그가 절망해서 돌아갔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즉 낙타가 이 조그만 구멍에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 깜짝 놀랐어요, 제자들이. 왜? 그 당시의 통념은 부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땅을 살 때는 부자로 살다가 다 천국 구원 간다고 믿고 있었어요. 구원 받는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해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지극히 어렵다.
그때 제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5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그럼 누가 구원을 받죠? 부자가 구원을 안 받으면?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에스겔의 그 마른 뼈 사건, 하나님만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종합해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이 참 사람 되시는 역사가 바로 성육신이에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저주를 받고 정죄를 받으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 성탄절이에요. 마냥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도 아니에요. 물론 본질적으로는 즐거워해야 돼요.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그러나 구약의 욥과 예레미야가 생일을 저주하던 예수님의 탄생은요, 어떻게 보면 저주가 시작된 날이에요. 근데 이 일을, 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담당하셨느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자기를 비우시고 종으로 낮아지심으로 순종하셨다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영원한 계획을 세우세요. 근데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인데 내가 어떻게 인간이 됩니까? 평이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하나님인데 어떻게 내가 인간이 됩니까? 또 인간이 받아야 될 저주와 정죄를 내가 어떻게 받습니까? 내가 하나님인데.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순종하셨어요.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잉태케 하셨어요. 이게 성육신의 지혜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두 가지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하나님의 동등됨을 유지하고 그대로 계셔도 되고 하나님을 누리셔도 되는 분인데 그 동등됨을 포기하셨다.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다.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과 같이 되셨고 그리고 더 낮추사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여러분, 이 성육신이 이루어진 것은 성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순종과 역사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기를 비워 종이 되셨다. 이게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육신의 과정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육과 똑같이 되셨고, 되실 뿐만 아니라 육의 정죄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바로 성탄절은 우리의 복이 되기도 하고 주님은 스스로 저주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다 비우시고 이 땅에 오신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이제 성탄절을 맞아서 우리는 어떤 성도가 돼야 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리스도처럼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그리스도처럼 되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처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죄인들의 특징은 자기를 높입니다. 적어도 저 사람처럼 나를 동등하게 대우해달라. 끊임없이 자기 권리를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낮아짐과 복종을 요구하면 극도로 싫어해요. 바로 우리의 죄성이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자기를 주장하면서 동등됨은 취하지만 복종하지 않고 자기를 비우려고 하지 않아요. 안 비워집니다. 자기로 충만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도가 되었고 교회가 생겨났어요. 우리는 교회 섬기는 일에 주님과 같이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내 자신을 비우고 섬겨야 됩니다. 근데 실상은 어떨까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구원받았다라고 말하지만 자기를 비워 죽기까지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죽기보다 어렵더라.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 내 감정, 내 의. 교회 안에서 보세요. 내 감정이 교회가 알아줘야 돼요. 내 계획과 내 의가 교회가 알아줘야 돼요. 그거 알아주지 않으면 스스로는 시험에 들고 교회를 어렵게 만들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내 의나 내 감정을 누군가 교회가 알아줄 때 직성이 풀려요. 잘했다라고 칭찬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섬기다가 조그만 억울한 일이 있어도 우리는 왜 나를 억울하게 만드냐고 끊임없이 동등됨을 요구합니다. 동등됨을. 그렇게 해서 우리는 자꾸 높아지려고 해요. 그러나 오늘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여러분, 사랑과 협력이 넘쳐나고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과 같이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처럼 자기를 비우고 죽기까지 복종하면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죄인들이 이 인생을 살아가는 도구들 중에 투쟁이 있습니다. 싸움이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 있습니다. 자기 권리를 내세웁니다. 조금이라도 자기 것을 빼앗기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은요, 전쟁터와 같아요. 조금만 내 생각과 달라도 반대돼도 맞서 싸웁니다. 그리고 승리를 얻으려고 하죠. 반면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의 도구는 사랑과 협력이에요. 예수님이 삼위 하나님 가운데 그 일을 이루셨어요. 그래서 결코 우리의 이 이기적인 본성으로는 결코 사랑과 협력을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돼야 돼요. 우리 자신을 비우고 우리가 종처럼 낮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섬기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바로 성육신의 그 의미는 그냥 마냥 기쁘고 즐거운 날이 아니라 우리의 죄와 저주를 담당하신 예수님 입장에서는 정말 고통의 날인데, 시므온이 말한 것처럼 칼로 찌르는 듯한 고통, 많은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아야 되는 인생의 시작이에요. 근데 그걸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이 되셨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섬기는 일에서 그와 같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내가 죽어지고 내가 비워지고 내가 복종할 때 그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의 능력들이 반드시 살아 나타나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동력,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처럼 자기를 비우는, 그래서 주님을 닮는 그런 순종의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